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91장 찬송드립니다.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아래 3일 밤 저희를 불러 저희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저희의 기도가 얼마나 큰지, 또 저희의 상실한 마음에 들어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성령으로 저희 행할 길을 가르쳐 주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루하루 하나님 은혜 아래 살아갈 때 주님 따라가는 그 길에 항상 주의 오른팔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귀한 택하신 주의 백성임을 깨달아 날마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우리가 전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를 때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였으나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 의지하여 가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오셔서 저희 모든 걱정, 근심, 염려 다 몰아내시고 날마다 지저귀는 저 새와 날마다 하나님께 찬송하는 천사와 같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전에서 날마다 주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새겨들을 수 있는 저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3일 밤 예배 드립니다. 아직 날은 밝지만 밤이 오리니 그때는 주의 일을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의 낮 그 날 아래 항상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고 맡기시고 감당하게 하신 기업과 일터를 잘 가꾸어 일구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저희에겐 자손 만대의 복을 삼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모인 이 성도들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기도 제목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뢰지 못한 것도 다 아시오니 저희 마음에 오셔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 심령에 하늘나라의 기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병든 아들과 또 자녀의 혼사 문제와 또 아내의 아픔, 결혼, 입원 후에 수술 후에 요양하고 있는 그 여종들 주님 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온전한 건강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고 날마다 주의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저의 육신의 건강을 주시고 영의 강건함을 주시고 범사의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절에서 8절 말씀, 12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 하나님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지 아니하시면 세상의 악이 오늘 8절 말씀대로 곳곳에서 날뛰게 되는 것이에요. 노아의 홍수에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람들의 죄와 벌의 관영, 악의 관영함을 보실 수 없어서 홍수로 살아있는 생물을 선택받은 노아의 가족 외에는 또 짐승들 외에는 다 멸하셨지요. 그 후에 무지개를 통해서 다시는 세상을 이렇게 멸하지 아니라 하셨는데, 근데 죄의 아비의 죄를 가지고 태어난 인간이, 원죄를 가지고 가진 인간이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심판을 생각해 보시는데 무지개 징조를 통해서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아니하겠다, 멸하지 아니하겠다 하셨으니 그 약속은 지키셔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 생각, 하나님께서 고민 고민하시다 영원한 왕을 세우시는 것이, 영원한 왕을 세우셔서 우리의 선함과 악함을 심판하시고 우리의 죄와 또 의로움을 판단하시도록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겠다 싶어서 시편 2편 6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시지요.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무자비한 그 벌을, 멸망의 심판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용서할 건 용서하고 또 격려할 건 격려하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올수록 자비를 더 베푸셔서 온유한 은총을 내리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요한이 옥에 갇히자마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선포하셨습니다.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거지요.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 되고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사는 영생의 심판이 되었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여전히 멸망의 심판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경건한 자와 충성된 자가 없다고 다윗이 한탄하고 있어요. 오늘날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우리 송도 지도교회 성도, 지도 송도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지 몰라요. 우리는 늘 기도하고 우리는 늘 찬송하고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구하고 넉넉한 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성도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망령된 일들이 많이 있나, 경건치 못한 일이 많이 있나. 오늘 경건하지 못한 자와 충성되지 아니한 자라고 하는 다윗이 한탄한 자는 같은 이야기예요. 사람은 경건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경건을 통해서 내 자신의 욕망과 죄를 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랬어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오는 생과 지금의 이 생활에 약속이 있느니라 하였어요. 경건함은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경건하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신다는 그 말씀이지요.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하나님께 충성된 자들이 우리 인생이 없어진다. 이것이 우리 세상 아닙니까? 신실한 자들이 더 이상 신실하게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한국교회가 더 이상 거룩한 곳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온갖 우상 숭배, 물질의 숭배, 권력의 숭배, 권세의 숭배로 가득 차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물질과 권세와 권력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가 우리가 매일매일 뉴스를 보면서 알 수 있다는 것이지. 우리가 교회같이 농어촌 교회는 또 사람들이 없어 하나님께 함께 찬송을 크게 드리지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갈 수 있다는 이 은총만큼은 우리가 비록 나이가 들어서 노년에 접어들었지만 하나님께 깊이 감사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년에 더욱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아십니까? 큰 교회에서도 노년에 이를수록 하나님을 찾질 않아요. 도리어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이 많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노년에 계신 분들을 전도하기 어려운가? 주변에 있는 비슷한 연세분들에게 교회에 나가자 그러면 그게 가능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노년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 하나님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저는 송도교회 여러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얼마나 하나님께 귀한 분인지 몰라요. 우리가 비록 노년에 힘을 쓸 수도 없고 큰 능력을 행할 수 없지만 날마다 엎드릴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신앙을 보시고 큰 은총을 내려주셔서 우리의 기도에 항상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섬기라 하였어요. 우리 평생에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더 감사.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한 하나님을 믿는 것. 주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요, 몸도 하나요, 주도 하나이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레미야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한탄을 했어요. 백성 마음에 두 마음이 있단 말이죠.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자기를 위하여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두 마음을 갖는 것은요, 터진 엉덩이에 물을 채우는 것 같아요. 밑빠진 독에 물 채우는 것 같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두 마음을 갖는 것, 받은 축복 다 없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엾고 우리가 가련하게 보셔서 이런저런 복으로 날마다 채우시려고 고심하시고 또 계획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두 마음을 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아담과 이브가 가정을 꾸렸어요. 왜 하나님께서, 저는 창세기를 읽어볼 때마다, 창세기를 묵상할 때마다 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가정을 먼저 사람에게 주셨을까? 늘 생각해 봅니다. 때로는 아내와 좋은 소리도 하고 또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만 또 때로는 저도 많이 싸운다 그랬잖아요. 싸우기도 해요. 말다툼도 하고. 근데 왜 하나님은 왜 남편과 아내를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을까? 그것은 오늘 본문하고 관계 있는 것 같은데 한 마음이 되어라 라고 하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평생 살아도 한 마음 되는 부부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사실 힘들잖아요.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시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주가 되시면 화목한 가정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외간의 뿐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문제도 하나가 되기 힘들어요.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버지는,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이런저런 계획을 가지고 이런저런 소망인데 자식들은 딴 나라 꿈을 꾸고 있는 거 많이 발견하잖아요. 자식들 키워보신 여러분들이야 얼마나 그런 걸 많이 느끼겠습니까? 잠언 26장 25절에 보면 사람이 한 마음을 갖기 어려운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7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마음에 죄에 가증한 그 씨가 남아서 자꾸 자꾸 가라지를 같이 내 마음에서 자꾸 싹이 튼다는 거예요. 좋은 씨가 싹을 터야 되는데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우리 마음밭에 뿌려진 이 알곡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평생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생애뿐만 아니라 저 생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래서 범사에 강건할 뿐만 아니라 범사에 유익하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구원으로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돌아보면 참으로 악해요. 그러나 가만히 돌아보면 신실한 자들 우리가 무능해 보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할 일이 없는가? 내가 이렇게 약한가? 이 무능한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할 때 사탄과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 몸을 파고들어서 너희 하나님은 전능하지 못하다. 너희 하나님이 계시면 왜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사느냐? 날마다 우리를 조롱하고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날마다 우리를 쪼아댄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이 너무나 강하고 사악한 자들이 너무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마태복음 7장 15절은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하였습니다. 마치 무엇이든지 다 줄 것처럼 우리를 꾀이고 하나님과 우리를 떼어놓아 마침내 우리를 죽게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지대로 대피시킨다 하였습니다. 여호와는 실로 우리의 반석이요 피난처시요 우리의 요새시요 내가 피할 바위시라고 시편은 기록하였습니다. 35편 2절에 여호와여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그랬어요. 나를 도우소서. 주는 나의 구원이시오니 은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나를 오늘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날마다 탄식하며 다윗과 같은 사람들은 기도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44편 26절을 보니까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고백하셔 여러분 하나님의 안전지대에 피하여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순결하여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랬어요. 요즘 뭐 포항제철에 가면 그 철을 재련하고 금속을 재련하는 기술이 얼마나 발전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제 예전엔 그런 것 같았어요. 흙 도가니에서 7번 단련하면 은이 아주 정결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절엔 그렇게 기록한 것 같은데 욥기 23장 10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되어 나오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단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로 여러분의 날마다 정과 욕을 억제하시기 바랍니다. 끊어내 버리시기 바랍니다. 시편 12편 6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단련한 은같도다 오늘 기록하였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그랬습니다.
은이나 금은 단련하면 딱딱해서 더 이상 흩어지지 않아요. 색깔도 변하지 않아요. 아무리 불과 아무리 추위가 다가오더라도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05편 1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나를 단련하였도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날마다 단련하시고 말씀으로 날마다 여러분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열어가시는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제까지 할까요? 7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리이다. 그래서 영원까지 보존하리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신 것은 잠깐 세상에 그냥 잠깐 빛을 발하다가 잠깐 번성하다가 하는 그런 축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이에요. 영원. 끝이 없단 말입니다. 말씀으로 단련되셔야 돼요. 말씀으로 세상 풍파 이겨내는 힘을 얻으셔야 돼요. 말씀으로 어떠한 핍박과 어떠한 궁핍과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와도 그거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 오늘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끝까지 예수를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여러분에게 받아들이셔서 자손만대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며 영원까지 예정된 복된 날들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악한 세상에 저희를 의롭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날마다 저희를 단련하시고 시련 가운데서도 소망을 바라보고 날마다 기뻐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악인들이 곳곳에서 내 살을 먹으려고 날마다 나를 뜯어 먹고 날마다 나를 쳐서 나를 실족하게 하여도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지켜주시니 내 삶의 온전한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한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기 원합니다. 그 말씀이 내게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